개이득이네.
진짜 요한나 진짜 3으로 너무 좋아.
친구야, 반가워요.
아,
우리 함께 나가 변화를 만들어봐요.
왠지
형 할 수 있어.
우리 앞을 가로막는 자들
후퇴해야겠습니다.
형 할 수 있어.
근데 이렇게 춤추고 있을 때 그냥 제 머리 따버리면 탱크 아무것도 아닌 거게 돼버리는데.
네.
준비됐죠? 이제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어요. 5, 4, 3, 2, 1. 혼쭐을 내주자고요.
이번엔 진짜 집중해.
뭐야 이거?
아이고.
방금 초근대 들어간 기대.
피를 주시는.
때마침 잘해주었다, 친구.
와, 완전 개이득이야.
난 요한나랑 붙어댕겨야지.
좋아요.
내 소원을
제가 탑 갈까요?
발라리에 요한나 있어서 아무것도 아니야. 딜 못해.
이거 나랑 카라즈마
아이언은 부활하리라.
내가
너네가 뭘 하겠다고 하는
어, 뭐야, 뭐야.
다 죽어. 다 죽어요. 나와요, 메인이.
둘 중에 하나는 죽었어야 됐다.
다들 무리를 해서.
빼주려 그랬는데 길 막혔어.
내가
방금 솔직히 좀 무리 많이 했네요, 제가.
미안해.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았다.
아니 근데 나는 내 포지션에 신경 쓸 수가 없어. 미안해.
어, 알았어.
망설여선 안 된다.
전판의 악몽이 떠오르는 듯하지만 아니야, 멘탈
자, 이제 무리하지 않는 걸로.
전판에 내가 길막 안 했는데.
아니, 아까 리밍한테 막힌 적 있거든.
준비해라.
아.
맨 처음 판에.
아, 실명 빼자마자 들어오는구나. 저 괜찮아요.
뭐야, 이거?
저 괜찮아요.
상대를 잘못 골랐다.
네, 왔다 갔다 하면서.
어, 뭐야.
뭐야?
진짜 좋다. 아니, 아니, 아니. 진짜 한 발차로 빗나갔어. 실명이.
가서 내 이름으로 제단을 차지해라. 이 까마귀 군주가 명하노라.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내 것이 될 것이다.
아니야.
잘했다,
막아야 된다.
유지기.
나 금방 나올게. 잠깐만.
내 힘을 보여줘라.
최대한 비빌게요.
네. 금방 갈게요.
아, 이거 많이 오는데. 고명 제이나 올라가.
괜찮아, 괜찮아. 나가면 돼, 나가면 돼, 나가면 돼.
됐다.
까마귀 군주의
카라짐이
아, 맞다.
쓰랄 때릴게, 쓰랄.
사라졌어.
아,
좋았어!
쓰랄 때리고.
아파.
아우리엘.
저에겐 목숨이 많습니다. 방금 하나가
안녕히 가시고.
아, 이거 뭐야, 이건.
것 같습니다.
아, 미치겠네.
카르마.
그 샘맛이.
아, 길막 비오지네, 씨.
이 세계가 널 배신한다.
아, 짱나.
지금 들어가도 딜이 안
빼자.
우와, 제대로 한 방 맞았네요.
아, 우리 왜 그래?
갈라한테 타지.
아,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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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실명 맞추러 간 거야. 실명이 자꾸 비껴가네. 뭐야, 씨발.
다 아래 거 먹었어, 다행이다.
너무 붙어서 써놨다, 내가. 적당히 떨어졌어.
아이고.
내가 돌아왔노.
아, 오버했네.
와,
오버했어.
우리 조금 조심해야 될 것
힐.
아니야, 아니야. 이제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같은데.
그냥 괜찮아.
알았어. 아니, 그냥 내가 실수를 한 게 많아서 그래. 알았어?
그는
너 죽어, 죽어, 님.
신경 안 써. 난 신경 안 써. 안 죽어.
지금 저짓 풀리는 타이밍이랑 알타 오는 타이밍이랑 똑같았거든.
예견된 일.
조심해, 거리만 아니었어.
카라짐 좀 시야 보는 거 좀.
에이구, 머니나, 아르타니스 운이 좋구만.
아,
아르타니스 너무 운이 좋아.
다른 라인에 정말
곧 제단이 솟아오를 것이다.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준비해라.
엄청 없으시.
빠르게 제단을 차지해라.
응, 그렇다면
조금만.
특성을 선택하세요.
왼쪽에서 받고 있으니까 드시겠어요?
응, 그렇다면 아이언은 부활하리라.
왼쪽만 먹는 걸로 해서 욕심 안 부리게.
어, 뭐야. 살 수 있어요.
서둘러라 영웅들이여.
발라, 발라,
묘지기 일당이 제단에 먼저 도착하게 두어선 안 된다.
발라, 발라리아.
제단을 점령해라.
뭐야, 이거.
욕심만 안 부리면 돼요.
묘지기를 향해 쏴라.
욕심만 안 부리면.
얘 갔다. 곧 도와주고 올게.
바텀 가야겠다.
늦었어요.
아이고,
그냥 이 정도.
때마침 잘해주었다, 친구야.
아이고, 안 돼.
쑥 다시 살라.
덮치면 되잖아, 지금.
해봐, 해봐.
안 되나? 아씨, 밀쳐. 민 잡을 수 있어.
못 잡았나?
자세
아,
제가
좋은데요?
드라이브 제일
어, 뭐야? 나 뭐야?
3으로도 오네요.
저 갈게요.
끄는 대로.
나 빠질게요, 만화가 없어서.
일단 물러나겠다.
설정에서 이게 있어.
오케이, 알았어. 카라짐 그럼 갈게요. 또 미드 조심하시고.
저 여기 라인 보고 있을게요.
아, 진짜 짜증나.
예견된 일이다.
top 가야 돼. 왼쪽 파란색 조심.
근처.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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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한련은 부활하리라. 행동할 때다.
아, 돈 밀리네. 여기, 여기, 여기 아우리엘 발라, 아우리엘 발라.
내가
여기서 어차피 싸우면 안 돼. 쟤네 10레벨이에요.
이거,
영광.
아.
네.
그냥 라인 먹을게요. 11레벨이에요, 쟤네. 싸우면 안 돼.
와우. 우리 안 돼, 우리 안 돼.
빼요, 빼요, 빼요.
짜증나게 하네.
바람이
다들 빼라고. 전 맞긴 했는데. 뭐,
제단이 솟아올랐다.
그냥 깔끔하게 뺐어야 돼.
지금 활성화.
아니, 근데.
그리고 너는 내가 해줄 필요가 없어.
알라다.
아,
즉 다시
어, 아파.
포지션을 아예 그냥 다 뒤로 잡았어.
아, 아르타니스 때문에 박을 수가 없네.
10레벨 돼요.
쪽을 선택하세요.
고리 나왔어.
방패 가야겠다. 한타 하나요?
지금 피 너무 없네.
알았어.
다른 사람
제자들의 영광.
아니, 나 방패 나왔어. 아, 뭐야, 방패 왜 이래. 방패 10분
하시면 내고.
뭐야.
딜이 안 돼.
아이고, 야, 일어나는 법도 배우는 거예요.
아.
딜이 안 돼, 딜이 안 돼.
어, 쉽지 않네, 오늘.
발라를 유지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발라가 방패, 얼음 방패 들어갔어. 수정도.
음,
난 흔들리지 않는다. 주저하지 않는다.
Top 캠프 쌓이겠어요.
엔나루딘 라자가
초반에 너무 많이 죽었어.
음.
마음 놓고 박을 수가 없네.
제단이 심연에서 솟아올랐다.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행동할 때다.
위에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예견된 일.
여기 두 명이니까 우리는
행동할 때다. 새로워진
제단을 차지해라.
발라델 내려올 시간.
이곳에서 네 놈이 설 자리는 없다.
발라리
까마귀 군주야.
매장님 빼요. 매장님 빼요.
네가 졌다, 까마귀 군주. 이게 네 마지막 패배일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
아이고 이거 딸 수 있나?
이 친구 입만 살았군.
아, 또 줘야 돼?
어쩔 수 없지. 지금 레벨 차이가 좀 하다가
날라다니.
까마귀 군주야, 넌 쓰러진다.
발라를
와.
이것이 시공의 폭풍의 뜻이다.
뭐야.
근데 우리 원신은
뭐야, 제인 없어? 아, 제인 없구나.
너 짱?
내 마지막
빼요. 빼요. 매장님 빼요. 싸워.
전 후퇴해야겠습니다.
아, 이거를, 아.
친구.
알았어.
나도 만화가 없어.
저기요, 방금 거 우리 요새였다고요.
아.
나 죽겠다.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발라가 안 나.
발라 좀만, 발라 좀만.
좀만이 아니다.
아우.
실명 먹였어요.
뺍시다. 성벽 어디 성벽.
빼요.
이건 제가 깰게요.
전 후퇴해야겠습니다.
미드 깨지지?
후퇴해.
미드가 왜 이렇게 깨져?
아이언은 무한하리라.
화난다 좀.
날이 아닌갑지 오늘. 만화 다 안 치우고 나왔는데. 정신없어.
저기 요새를 무너뜨렸어요.
내 소명을 다하리라.
16레벨까지는 어떻게 비등비등하게 갈 수 없어.
제단이 다시 솟아오르고 있다.
얘를 다 왔어.
저희 둘.
붕 박힌다, 붕 박힌다.
아이언은
빨리.
죽겠다.
아씨.
너 위험해. 그러지 마.
너 아니라 요새를 잃었어요.
아니, 나는 뺄 수 있는데.
전 후퇴해야겠습니다. 친구요.
제단을 차지하고
저기요, 방금 거 우리 요새였다고요.
싸움이 안 되지. 레벨이 차이 나는 지금.
내가 이끄는 대로
발라 못 죽이는 게 제일 크지.
이곳에서 네 놈이 설 자리는 없다, 까마귀 군주야. 하나를 잃었다.
우와.
너의 통치는 이제 끝이다, 까마귀 군주야.
하나 뺏기면 끝나네, 게임.
나는 이 땅의 군주다.
이거 뺏기면 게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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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누구도 내 땅을 빼앗을 수 없다.
어.
한꺼번에 두 명을.
제발, 제발.
세 명째.
영웅들, 핵 근처에 전장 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는 땅굴을 열었다.
전 돌아오는 맹세.
잘 활용. 승리가 아니, 그건 나라고 못할 것도 없지.
발라. 발라 나올 때까지 대기 타길 잘했다.
내 땅굴도 같이 열었다.
탑이랑 벗이랑 가면
이거를 진작에 했어야 돼.
네. 나 돈 될 테니까 같이 맞춰도
사라져라.
저렇게 폭발하는 거 진짜 멋지죠?
미드 깨지겠다.
막으러 가.
저기 요새를 무너뜨렸어요.
명예가 이끄는
이미 빠진다.
애들 우두 막 노릴 타이밍에 더 걸어줘.
우두 먹어도 안 깨지지.
안 깨지긴 하는데.
그러니까 막 애들 이제 우세하니까 이제
그래도 막아야지.
내가 박은 상태에서 한타를 할 수 있으면 제발 이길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뭐 어?
이거 혼자.
어우.
저 없어요. 저 없어요.
어, 나 빼야 된다. 지혜나 괜찮아?
아!
괜찮아. 아이고, 너무 일찍 걸었다.
살 수 있어. 살았다.
어우, 다행이다. 나 공원.
나도 그
나도 궁.
행동할 때다. 첫 번째 자손이 영광.
발라만 자르면 돼, 발라만.
어, 발라 지금 거의 다.
얘네 여기 싸운다.
싸운다고? 아래 먹혀, 아래 먹혀.
일단 난
잡았어. Bottom 내려가서 도와줘.
제단을 차지해.
짤짤이 해봐. 최대한 내려갈게.
나를 실망시키지 말고.
다시 산다.
올려도 돼. 나 지금 도착했어. 얘네 누구네?
아, 잠깐만.
아, 이게
영광.
나 스킬 다 끄.
나 죽어.
안 죽었다.
우와, 몇 명을 처치한 거예요? 한꺼번에 두 명을.
발라는 어떻게
못 잡았어.
발라는 안 죽었어.
됐어요? 따게 해줘? 따게 해줄게.
일단 먹어야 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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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뭐야.
나 보고 있어.
장난은 여기까지. 요직이 핵을 무너뜨려라.
와, 정말 기적이다.
진짜.
이 땅은 나만의 것이 될 것이다. 오만함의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우두 간 거 아닌가? 아니, 두 명, 세 명, 두, 세 명.
일단 얘들 위쪽이니까 이거
민용병.
우두가 아니라 캠프 갔어, 캠프.
한번 좀 움직여야 될 것 같아.
우리 약간 미드하고 top을 계속 주시해야 될 것 같아요.
Top 캠프긴 한데 저게 지금.
Top 캠프 나오는 거 한번 잡을까요? Top 캠프 못 막아도?
아, 근데 이거 몇 번을 한타를 이겨야 돼 계속.
해야 할 일이 남았다.
한 두 번 정도 이기면 될 것 같은데? 그럼 렙차 한 2, 3 벌어지면은.
전제 조건이 꽤 빡세네요.
내려간다, 애들.
근데 우리가 아, 근데 우리가 지금 수동적으로 할 수밖에 없구나.
레벨은 쫓아왔는데 우리가
5초.
잠시만. Go.
얘 지금 이거 없어. 이거 여기서 발라만
오케이.
아, 썼어.
한꺼번에 두 명을.
무리 무리.
내가
두 개 다
아, 대박.
잘 방금 공간
밀어, 이거 밀 수 있잖아요.
밀어 밀어.
저거 먹어요, 두 개. 밑에 두고 일단 먹어.
내가 난 여기 있어.
3으로? 가운데. 옆에 왼쪽 왼쪽.
자의 목숨을
잠깐만. 제가 돌아갈게요.
이게 진짜예요.
일단 이거 내가
아, 아래 발라, 아래 발라. 회장님 아래 발라.
내 이름으로 재단을 차지해라.
도와줘 가서. 빨리 내려갈 테니까.
묘지기의 파멸을.
발라 컷.
오케이.
이렇게 폭발하는 거. 진짜 멋지다.
나 아는 사람 못 이기니까.
다른 녀석들 묘지기
밑에 거 밉시다.
발라 없으면
내 것이 될 것이다.
저 궁 30초.
얘네 발라 없을 때 엄청 살이던데. 이거
저 bottom 좀 지켜주시겠어요?
땅에 대한
제재 제일 좋은 점은 강제 한타를 열 수 있다는 거란다.
근데 지금 그 강제 한타를 몇 번을 했는지 모르겠다.
아, 근데 잘 들어간 게 거의 없다. 계속 발라한테 들어와갖고 내가 이제 발로 녹일 수 있어. 수정방패 안 들어간다는 전제.
수정방패 근데
위로.
수정방패를
위로 위로. 들어갈게요.
올라가요.
나도
저기요, 요새가 땅에서 그냥 솟아나는 줄 알아요?
Top 갈게요.
그냥
Top으로 가시죠. 네.
캠프를 먹어.
다시 살라.
캠프.
첫 번째 자손에게 영광.
아, 안 돼. 요새를 잃었어요.
승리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노라.
내가 여기서 데이트하고 있어.
자리 잡고 싸우면 절대 지지 않으니까.
잘 가라, 요새야.
얘네 미드 밀자.
아, 이 요새가 파괴됐어요.
bottom.
애들
놈들이 탑 하나를 훔쳐갔다.
오케이, 이거 빨리 가서 자리 먼저 잡는 걸로.
다시 한번 제단이 심연에서 솟아오른다.
미드에 저거 3개 꼬라박는데?
여기 다 있다.
미드에 저거 3개.
그냥 빨리 가서 자리를 잡아야 하는 탱크의 마음.
예견된 일이다.
난 자리를 잡을 거야. 자리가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 좋아, 자리 잡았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한타 할 때 이쪽으로 오세요.
서둘러라 영웅들이여.
저 밑에 있어요.
묘지기 일당이 제단에 먼저 도착하게 두어서는 안 된다.
어?
자리 먼저 잡으면 절대 넌 이길 수 없어.
여기 우주로 들어와요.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잠시만요. 저 뺄게요.
나 죽겠다.
아이고, 나
쓰레기 떨어져.
좋아요, 저 끝났어요.
하나, 둘,
미쳤다고요?
죽은 애
좋은데요?
아우레 아우레 있어요.
저 좀,
아루랄라단.
저 좀,
잠깐만, 잠깐만, 누가.
여기 발라, 여기 발라.
아, 안 돼.
됐다? 저 빨리 밑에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발라 여기, 발라 여기. 밑에 드세요.
일단 곤란하게
아우레 잡았어.
와, 장법 대박이었다.
장난은 여기까지.
진짜 장법이 캐리했다 방금.
아, 저도 심장 떨려 죽겠어요 지금.
묘지기의 핵을 무너뜨려라.
와.
이거 두 분 먹으세요.
아, 나 지금 막 손.
야, 이게 근데 해머를 지켜줘야 되는데 방금 내가 뭐 우리도
첫
응, 방금
시작해가지고.
번째 자술에게
너무 급했어.
어.
영광.
아, 나 엄청 손 떨려 진짜 지금.
나도.
어둠이여.
네, 이거 왠지 느낌은 좋아요.
아, 근데 방심하면 안 돼.
느낌은 좋은데, 일단 사원까지는 무조건 한
방심하면 안 돼.
폭발하는 거 좋아요.
곳에서 버티고 다명 다 있다가,
우리 계속 힘내요.
아, 이게 제가 지금 되돌리기가
사원 열리면 뛰어가야 돼.
명예가 이끄는
있어서 알타도 압살할 수 있거든요.
일단 근데 쟤들이 혼자 안 가네. 지금 계속 보니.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애들이 약간 나뉘어.
절대 혼자.
볼 때 조금씩 나뉘는 걸 잘 해.
응.
내가 자리 안 잡으면 싸우지 않는 게 낫지.
발라 잡을게, 발라 잡을게. 너 오지 마봐, 너 오지 마봐.
발라서.
오면 안 돼, 오면 안 돼.
알았어.
맞아.
행동할 때다.
발라 잡을 수 있겠다, 저거. 그러면은, 저거 잡으면은,
bottom 밀어야지.
어, 아, 됐다?
아,
아, 저 bottom 갈게요, 그냥.
됐어.
Bottom 갈게요.
때마침 잘해주었다.
정확한 공격이었어.
아, 이 요새가 파괴됐어요.
이거 크다. 그 우주 보긴 봐야 돼.
내 검을
우드 보긴 봐야 돼요. 예, 우드 보긴 봐야 돼요.
스랄 여기 있고, 발라.
그래서 우리 미드랑 top에서 상주해야 돼요, 약간.
잘하셨어요.
빨리 오죠.
지금도 약간 빨리.
슬슬 이제 우두각도 봐야 될 것 같은데 발라 없을 때.
예, 예. 아니면 우리가 우드를
그니까요.
지금 가도 되나?
지금 발라 없을 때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예,
애들 다
지금 가요. 그럼 빠르게 가요.
예,
보시거든요, 어차피.
애들 다 왔다.
예. 어차피 저 있으니까 금방 잡거든요.
바로 들어, 바로 들어.
삼김.
진짜 빠르.
뭐, 이게 뭐야?
그리고 3으로.
저기요, 요새가 땅에서 그냥 솟아나는 줄
아직 여기 있다, 이거 진짜.
사무엘, 저거 진퉁 저거.
알아요?
저 영웅을
예.
잡았어.
제거해야.
잡았어, 잡았어.
준비해라, 영웅. 제단이 솟아오른다.
아, 쉽겠다. 나이스.
좋았어.
자, 제단 한 분 왼쪽 거 드시고 제가 여기서 화력 저기 왼쪽에서 박을게요.
내가 나중에 합류할게요. 내가 top 밀고 나중에.
나 궁 있어. 한 명 오는 거 무조건 죽을 수 있어.
네가 내가 합류해서
발라, 발라.
왼쪽까지.
이거는
예, 제가 안 된다.
와,
아이언
어우,
아,
실수했다.
심장절로 죽는 줄 알았다, 레알.
아, 저는 W 못 맞췄어.
제단이 솟아올라.
저 떨려갖고 지금.
지금 활성화해라.
아, 아깝다. 진짜 아깝다.
후퇴해야
잘했다, 영웅들이여.
난 페이크 했지롱.
나 가요.
무지개, 내 힘을 보여줘라.
그만 좀 써, 나한테 이거.
이거 봇.
나는 이 땅의 군주이며 누구도 내 땅을 빼앗을 수 없다.
두 개. 선택.
안 돼. 요새를 잃었어요.
탑을 잃었다.
잠깐 저거 막아야.
둘스랄, 둘스랄. 아우리엘도 있을 거예요, 아마.
아,
위험하면 공감 쓰고 빠져.
몇 명을 처치한 거예요?
안 돼.
괜찮아요.
나 했는데.
어.
이거 한타, 이거 안 돼.
큰일 났네.
안타 안 좋아, 안타 안 좋아, 안타 안 좋아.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이것만 죽여, 이것만.
운명 자의 목숨을 원.
죽이나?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내가 서리고리를 남기지 않았어야 돼.
나 없어서 딜 안 돼. 압살 안 돼, 압살 안 돼.
어.
알타, 아, 아니, 아니, 아니.
된대?
한타 구도 괜찮은 건데, 그치? 여기 3.
해머가 필요 없어.
빼요, 빼요. 일단 빼요, 빼요, 빼, 빼,
딜러진이 필요 없어.
해머 피 없어.
딜러진이 필요 없어.
빼, 빼, 빼.
집 가니까.
남아있으면 돼.
와, 두 개 남았다, 두 개.
제라툴 되돌리게 너무 의존했어.
아니, 되돌리기 없었어요. 아, 그니까
방금은 그냥 공감을 쓰지 그랬어.
좀 아까워갖고. 나 쓰라리 궁 안 쓸 줄 알았거든.
이제 다음 싸움 나오면 뭐 거의 이겼다고 봐야죠.
우리 지금 세 개냐?
나 그냥 이제 그거 막으려고 하다가, 아, 이거 그냥 막았으면은,
요새를 파괴했어요.
근데 왜 우리 세 개야? 다섯 개에서 세 개 됐어.
됐다. 저 빨리 가서 자리 잡아야 돼.
아까 두 개 호박
자리 잡아야 돼.
나 mana가 없어, mana가 없어,
두 개 들어왔어.
제단이
이거.
이거 거의 이기거든요?
솟아오르고 있다.
저기 부활하고 달려오기
준비해라.
나 궁도 있어, 나 궁도 있어, 나 궁도 있어.
전에 우리가 죽이면 되니까 그냥 대놓고 가운데 박아야겠다. 그냥 뭐냐. 저기 드세요?
그럼 제가 오는 거를 얼려버릴게.
드세요, 그냥. 아, 오는 거 올려도 되겠다. 일로 좀 더 붙어. 나 여기 있으니까. 안 되겠어. 그냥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싸울게요, 저 그냥.
드세요, 빨리.
매장님 드시고, 매장님
네.
예.
드시고, 오는 거 얼려.
제단을 차지하면 무지개에게 종말이란 법이다.
죽여, 죽여, 죽여.
끝.
가만히
야, 이걸 이겼네.
와,
와, 진짜 나 녹화했어?
녹화했지.
근데 나 욕 존나 많이 했는데.
우리가 해냈어요.
대박이다, 진짜.
아, 너무 힘들었다.
너무 힘들었다, 진짜.
와, 요한나가, 그래, 요한나
와.
애썼다, 애썼다.
잘했다, 진짜.
요한나 인정. 요한나 인정.
애썼다, 진짜. 요한나.
아, 힘들었다.
영웅!
아, 나 죽을 것 같아 지금.
아, 나도 죽을 것 같다.
심장이 없어질 것 같아.
오늘 제이나 너무 못했어 나.
아, 나도 오늘 제라툴 왜 이러냐 오늘따라.
존나 못했다 진짜.
그래도 이겨서 다행이네요.
너무 놀라서 잠을 못 잘.